철조망을 이렇게 사용할 거야. 그때 길이는 45m이면서 넓이는 250 이상이 되게 하겠다는 얘기다. 그럼 이 길이를 x라고 하고 이 길이를 y라고 한다면은 x 플러스 2y가 전체 철조망의 길이 45가 되고 넓이 x 곱하기 y는 250 이상, 이렇게 식을 세워서 x값의 범위를 구해주면 돼. X 플러스 2y가 45라 그랬으니까 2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5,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45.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1x제곱 플러스 2분의 45x가 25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 25 곱하기 20. 그래서 x값의 범위는 20 이상 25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